사방이 미로로 막혀있는 웬 시설. 이 시설의 규칙은 오직 하나, 승강기를 통해 주기적으로 물자와 인력이 보급된다는 것뿐이었죠. 승강기를 통해 올라온 사람들은 전부 남자였고 과거 기억이 지워진 상태였습니다. 때문에 왜 이곳으로 본인들이 보내졌는지, 그리고 이곳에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지 못했죠. 하는 수 없이 이들은 이곳에 작은 보금자리를 마련한 뒤 함께 이곳을 탈출하기 위해 미로의 수수께끼를 풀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들에게 주어지는 물자는 너무 한정적일 뿐 아니라 미로 안에는 거대한 괴물까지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동안 움직이지 않던 승강기가 움직였는데요. 이번엔 또 어떤 물자가 올라왔을지 모두가 기대를 하며 승강기 안을 들여다봤죠. 그런데
It's a girl. I think she's dead.
남자들만 득실득실하던 고추밭에 처음으로 여자가, 아니 여신이 나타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설레는 마음도 잠시 여자와 함께 올라온 메시지를 보게 되는데요.
She's the last one ever.
이 영화는 이천십사 년 개봉한 메이즈 러너로 메이즈 러너 삼 부작의 시작을 알린 작품입니다.
Where am I? What is this place?
Your name, that'll come back to you in a couple of days. It's like the one thing that sticks.
Teresa. My name. It's Teresa. I said I kept saying your name in my sleep. Who are you?
소설이 원작인지라 설정이나 스토리 부분에서 탄탄한 모습을 보였고 연출이나 씨지 퀄리티도 준수하게 뽑혀 영화 메이즈 러너는 글로벌 히트를 기록하게 됩니다. 그리고 영화가 유명해지면서 자연스럽게 세상 사람들의 시선은 이 여배우를 향해 집중되었는데요. 바로 오늘의 주인공 카야 스코델라리오입니다. 방탄소년단의 뷔와 배우 김수현이 이상형으로 뽑아 화제가 된 인물이기도 하죠.
음, 너무 행복합니다.
카야 스코델라리오는 천구백구십이 년 삼월 영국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영국인, 어머니는 브라질인이었죠. 태어났을 때 그녀의 이름은 카야 로즈 험프리였지만 부모님이 이혼한 후 엄마의 성을 따라 지금의 카야 스코델라리오가 됐다고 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난독증이 심하게 있어 매우 소심했던 그녀는 어머니의 권유로 연극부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다행히 그녀는 연기 활동을 하면서 조금씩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었고 성격 또한 활발하게 바뀌게 됩니다. 카야는 이 예쁜 외모를 그대로 유지한 채 잘 자라줬고 이천칠 년 한 드라마를 통해 데뷔를 하게 됐는데요. 바로 세계적인 인기를 누렸던 영국의 하이틴 드라마 스킨스였습니다. 스킨스는 다양한 십 대 청소년들이 주인공으로 등장해 그들이 가진 고민과 성장을 보여준 드라마입니다. 어, 그렇다고 우리가 생각하는 대한민국의 청소년 드라마, 반올림이나 학교 등 이런 풋풋한 성장 드라마를 생각하면 큰 오산인데요. 스킨스는 십 대 청소년들의 마약, 섹스, 음주 등의 일탈을 주로 다룬 이야기이기 때문이죠. 참고로 드라마 제목 스킨스 또한 대마초를 필 때 사용하는 얇은 종이를 뜻하는 은어입니다.
때문에 청소년들이 주인공이기는 하나 청불 판정을 받아 어른들을 위한 드라마가 되었고 당시 영국 내에서 엄청난 주목을 받으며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무려 일곱 시즌을 방영한 인기 드라마로 거듭나게 되죠. 이 드라마에서 카야는 시즌 일 주인공 토니 스토넴의 여동생 에피 스토넴의 역할을 맡게 되는데요. 와, 누가 봐도 주인공 비주얼이지만 그녀는 스킨스 시즌 일, 이에서는 조연으로만 등장을 합니다. 에피는 등장인물들 중 가장 미스터리한 캐릭터로 오빠 토니를 제외하고는 다른 사람과 말도 거의 하지 않으며 시종일관 침묵을 유지하는 신비주의 인물입니다. 하지만 늘 소심하고 숫기 없어 보이는 에피는 밤만 되면 백팔십 도 달라져 일탈을 즐기는 파티걸로 변신을 하는데요.
I wasn't sure what to wear. Fishnets to the school disco thing. Said that was well rough because women used to wear fishnets without knickers. Oh, though I wore knickers, and I don't think my mum went to many of them. Don't, he's gross!
이야, 이게 그 전설의 레전드라 불리는 에피의 일탈 장면입니다. 진한 스모키 화장과 카리스마로 무장한 이 퇴폐미는 에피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가 되었는데요. 아무튼 에피는 이렇게 밤마다 집을 빠져나와 불량한 아이들과 어울려 일탈을 즐겼는데 담배는 기본에다가 약에까지 손을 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정말 몇 안 되는 에피의 대사가 이때 나오는데요.
Sometimes I think I was born backwards. You know, the people I should love, I hate.
정말 짧은 대사지만 에피라는 캐릭터를 잘 표현한 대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카야는 본인의 첫 배역으로 얼굴은 화려하고 예쁘지만 마음은 병들었고 사랑을 하고 싶지만 사랑하는 사람을 증오하며 모든 것이 거꾸로 보이는 십 대 소녀를 연기해야만 했죠. 한마디로 정말 쉽지 않은 배역을 맡게 된 것이었는데요. 하지만 앞서 본 것처럼 카야는 우월한 외모와 본인만의 독특한 카리스마를 이용해 에피 스토넴이라는 미묘한 감정을 가진 복잡한 캐릭터를 완벽하게 연기했고 시즌 일, 이에서 조연이지만 꽤 많은 분량을 확보하는 것에 성공합니다. 그리고 이런 인기에 힘입어 시즌 삼, 사부터는 본격적으로 주인공으로서 활약을 하게 되는데요. 시즌 일, 이의 주인공이었던 오빠 토니가 학교를 졸업하고 에피가 그 바통을 넘겨받아 학교에 들어간다는 설정이었죠.
Yes.
He's a right little pillock. He's wrapped his car round my number.
Sweet. Do, do you think she's going where, where we're going?
She is now.
학교에 입학하자마자 에피는 역시나 퀸카로 등극을 하게 됐고 남자 주인공 삼 인방의 엄청난 애정 공세를 받게 되는데요. 하지만 계속해서 마음의 병이 있던 에피는 그 누구와도 정서적이고 안정적인 교감을 나누지 못했고 오직 약과 술에 취해 몸의 대화만을 나누며 문란한 학교 생활을 보내게 됩니다. 양호실, 친구네 집 장롱, 수영장 등 정말 다양한 남자들과 다양한 장소에서 몸의 대화를 즐기는 장면이 수차례 나오는데요.
Pretty.
I don't think I can.
So now I've told you, okay?
아니, 겁나 예쁘고 저야 좋긴 한데 가만히 있어보자. 카야스코델라리오는 분명 천구백구십이 년생이고 스킨스 시즌 쓰리는 이천구 년에 방영했으니까 어휴, 영국은 정말 개방적인 나라였군요. 이외에도 카야는 스킨스 시즌 쓰리, 포에서 더욱 파격적인 연기를 보여주며 대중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는데요. 이때 영국 십 대 청소년들 사이에서는 에피병이라는 의문의 병이 퍼져 사회적 이슈가 되기도 했습니다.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스킨스는 성인들을 위한 드라마였지만 거의 대부분의 십 대들이 어둠의 루트를 통해 이 드라마를 시청했다고 하는데요. 그중 에피라는 캐릭터에 반한 십 대 청소년들이 에피가 가진 신비롭고 복잡한 성격과 불안정하고 자기 파괴적인 모습 등을 지나치게 낭만화해 이를 따라하기 시작했는데 이런 현상을 에피병이라고 불렀습니다. 한마디로 우리나라의 중이병과 비슷한 증세인데요. 뭔가 에피처럼 우울한 모습이 멋있는 것 같고 에피같이 센치해야 본인이 카야처럼 느껴지는 착각병이었죠. 참고로 저도 중학교 때 겪어봐서 아는데 이런 병 걸리면 진짜 약도 없습니다. 뻔뻔 채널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어주시는 광고주님의 영상 하나 보고 가시겠습니다. 십 년 만에 단통법이 폐지되면서 이제부터는 잘 알아야 손해보지 않는 세상이 도래했습니다. 어디는 십만 원 준다더라, 어디는 이십만 원 준다더라 등 여러가지 잡다한 거짓 정보들이 넘쳐날 예정이죠. 이런 모든 문제를 단번에 해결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선택 소개드립니다. 휴대폰, 인터넷, 정수기를 가만히 둔다? 최대 백이십팔만 원 손해라고 보면 되는데요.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 인터넷 티비 지원금 최대 사십팔만 원, 가전렌탈 지원금 최대 삼십만 원까지 약정이 끝날 때마다 전부 현금으로 교체 즉시 지급해드립니다. 오히려 너무 많이 주니 사기 같다고요? 이 지원금들은 방통위에서 정해준 합당한 지원금이니 당연히 챙겨가는 것이 맞습니다. 게다가 아정당은 전국 가입자 수 일 위 기업으로 가입수당이 가장 많아서 현금을 최대로 줄 수 있죠. 아니, 다 자기들이 최대 지원금이라고 하던데 어떻게 이 말을 믿을 수 있냐고요? 만약에, 정말 만약에 아정당의 혜택이 다른 곳보다 적다? 그러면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까지 보상을 해주는 제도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말이니 믿고 안심하셔도 됩니다. 게다가 이사와 청소도 정말 깨끗하고 깔끔하게 해주기로 유명한데 여기서도 만약 불만족 시 무려 전액 환불이라는 보장이사 제도가 있으니 안심하고 이용하세요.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언제 어느 때나 전화와 카톡으로 무료 상담을 진행 중이니 문의 내용이 있으면 연락주세요.
아무튼 그렇게 카야는 에피 스톤햄이라는 역할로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사랑을 받게 되었는데요. 스킨스 이후 그녀는 영화 폭풍의 언덕과 나우 이즈 굿을 통해 스크린에도 얼굴을 비추며 조금씩 할리우드의 문을 두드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녀를 세계적인 스타 반열에 올려놓는 작품을 만나게 됐는데요. 이 영화가 바로 맨 처음 오프닝에서 소개해드렸던 메이즈 러너였죠. 이 영화는 전 세계 육십이 개국에서 개봉을 한 글로벌 히트작으로 약 삼천사백만 달러의 제작비를 들여 무려 삼억 사천만 달러를 벌어들이는 열 배 흥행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이때 수익이 이미 시리즈 삼 편까지의 제작비를 넘어섰다고 하는데요. 카야는 여주인공 트리사 역할로 영화계와 대중들에게 확실한 눈도장을 찍었고 할리우드를 대표하는 삼 대 여신으로 급부상하게 되었죠. 트리사는 영화가 시작되고 중반쯤이 되어서야 등장을 하는데 이 등장 장면에서 관객들 모두가 영화 관상에 수양대군이 나왔던 것처럼 놀라며 감탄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녀를 스킨스 시절부터 알고 있던 일부 팬덤은 오히려 그녀의 외모가 역변했다고 지적하며 아쉬움을 토로하기도 했는데요. 음, 제가 보기에는 이때도 엄청 예쁜 것 같은데 아무래도 에피라는 캐릭터가 너무 독보적이라 생긴 해프닝 같습니다. 이후 카야는 메이즈 러너 시리즈의 후속작인 메이즈 러너 스코치 트라이얼과 메이즈 러너 데스큐어까지 전부 참여해 계속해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사실 이 트리사란 캐릭터가 시리즈를 거듭할수록 조금 답답하고 고구마 같은 모습을 보여주기도 해 관객들에게 몰매를 맞기도 했지만 개인적으로는 외모가 너무 예뻐서 그런가 딱히 미워 보이진 않았습니다. 오히려 안타까운 점은 후속작 두 편이 전부 일 편에 못 미치는 다소 아쉬운 작품성으로 인해 흥행에 실패를 했다는 점이었는데요. 시네 이십일 소속의 장영엽 평론가는 시작은 분명 미로였는데 라는 짧은 평을 남겼는데 정말 이 평이 딱 맞는 표현이었죠. 스토리가 너무 산만해지고 연계성이 떨어지면서 킬링타임용으로 적절한 그저 그런 영화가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영화의 흥행과는 별개로 카야는 영화 세 편에서 전부 존재감을 확실히 보여줬기에 곧바로 대형 프랜차이즈 시리즈에 캐스팅이 될 수 있었는데요. 바로 영화 캐리비안의 해적 시리즈였죠.
Were you part of the plan?
I'm not looking for trouble.
Stop that witch! Get her!
We're trapped. What do we do? You filthy pirate!
No need for name calling.
이 영화는 이천십칠 년 개봉한 캐리비안의 해적 시리즈의 다섯 번째 작품으로 캐리비안의 해적, 죽은 자는 말이 없다입니다. 인지도나 인기면에서는 시리즈 중 최악으로 평가받는 작품이지만 카야는 이 작품에서 카리나 스미스란 역할을 소화하며 인상 깊은 연기를 보여줬습니다. 그녀가 연기한 카리나는 굉장히 머리가 좋은 지적인 여성으로 묘사됐는데 재치있는 입담까지 겸비해 주인공인 잭 스패로우에게 전혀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특히나 이 교수형 장면에서는 잭 스패로우는 전혀 보이지 않고 오직 카리나에게로만 시선이 쏠렸는데요.
Gotcha! From this moment on, We are to be allies.
Considering where your left hand is, I'd say we're more than that.
아니, 카리나란 이름은 동서양을 막론하고 전부 여신들만 쓸 수 있는 이름인가 봅니다. 사실 이 영화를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영화에서 카리나는 완전히 주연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포지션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워낙 그녀의 비주얼이 열일을 해서인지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녀를 메인 주인공으로 알고 있다고 하는데요. 개인적으로도 이 영화를 보고 제일 인상 깊었던 부분이 카야의 몸매와 얼굴뿐이긴 합니다. 솔직히 중세시대 옷을 이렇게 예쁘게 소화할 수 있는 배우가 또 얼마나 있을까요? 안타깝게도 영화는 크게 실패했지만 카야는 계속해서 존재감을 뿜어내며 다음 작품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카야는 이천십구 년 영화 크롤에 캐스팅이 되었는데 그동안 보여줬던 히로인이나 주조연 포지션이 아닌 단독 주연 자리였죠. 영화 크롤은 거대 식인 악어가 등장을 하는 스릴러 재난 영화인데요. 이 영화에서 카야는 주인공인 헤일리 켈러 역할로 나와 거대 악어와 치열한 한판 승부를 벌입니다. 영화에서 카야는 거의 모든 장면에서 생얼로 등장을 하는데 확실히 기존과는 상당히 다른 분위기를 보여줘 처음에는 관객들이 그녀를 몰라봤다고 합니다. 영화는 전체적으로 준수한 평을 받았는데 개인적으로는 씨지가 조금 어색한 면이 있었지만 확실히 영화를 보는 내내 긴장감이 느껴질 정도로 연출이나 분위기 조성 면에서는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참고로 킬빌 시리즈로 유명한 액션 영화계의 거장 쿠엔틴 타란티노가 뽑은 이천십구 년 올해 영화이기도 합니다. 그녀는 한 인터뷰에서 영화 크롤의 촬영이 지금까지 경험한 영화 촬영 중 가장 힘들었다고 언급을 했는데 그녀는 세르비아에서 팔 주 동안 촬영을 하면서 매일 약 일 점 팔 미터 깊이의 물속에서 최대 열두 시간씩 작업을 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작중 헤일리 역할이 맨발과 어울린다고 생각해 촬영 내내 맨발로 작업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에 실제로 많은 부상과 사고를 당했다고 합니다. 이런 그녀의 노력이 결실을 맺은 것인지 이 영화에서 카야는 단순히 얼굴이 예쁜 배우가 아니라 예쁜데 연기도 잘하는 배우로 거듭나게 됐는데요. 이전 작품들은 그녀의 미모가 연기력을 가리는 느낌이 강했지만 이번 작품에서는 확실히 그녀의 연기력이 돋보이는 부분이 많았습니다. 이후 당연히 그녀의 진가를 알아본 업계에서는 그녀를 다시 한번 단독 주인공 역할로 캐스팅을 했는데요. 이번 작품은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스핀아웃이었습니다. 이 작품은 피겨스케이팅 세계를 다룬 작품으로 십 부작으로 제작이 되었는데요. 이 드라마에서 카야는 트라우마를 가지고 있는 피겨스케이팅 선수 캣 베이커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그녀는 이 연기를 하기 위해 피겨스케이팅을 직접 배웠다고 하는데요. 물론 고난도 기술을 구사하는 장면에서는 대역을 사용했지만 대부분의 피겨스케이팅 장면을 그녀가 직접 소화했다고 합니다.
이런 연기에 대한 열정을 보면 확실히 카야는 얼굴 one tool로 밀고 나가는 다른 여타 배우들과는 다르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런 점이 그녀가 할리우드에서 계속해서 인정을 받으며 캐스팅이 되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최근 이천이십삼 년에는 레지던트 이블 시리즈의 신작 레지던트 이블 웰컴 투 라쿤시티에 또 캐스팅이 되었는데요. 이번에도 시리즈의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 있는 좀비에 맞서는 여전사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이번에 배우 카야스코델라리오 컨텐츠를 제작하면서 배우가 너무 예쁘거나 잘생기면 오히려 마이너스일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하게 됐는데요. 카야가 출연한 작품을 보고 있으면 뭔가 작품과 어우러지는 것이 아닌 다른 그림체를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스킨스의 에피는 원래가 튀는 역할이니 어울리는 것처럼 보였지만 다른 작품에서는 카야만이 혼자 붕 떠있는 느낌이 강했죠. 이게 맞는 표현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오히려 나이가 들어 미모가 조금씩 떨어지면서 그녀의 진가가 나오기 시작한 것 같은데 영화 크롤이나 넷플릭스 드라마 스핀아웃에서처럼 쌩얼의 모습이 오히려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녀의 미모 전성기는 어쩌면 끝났을지도 모르지만 배우로서의 전성기는 이제부터가 시작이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